아까, 아까 치마 입고 왔어. 치마, 치마 입고 왔어.
엄마 신발 벗겨주지! 들어가면 어떡해. 신발 벗고. 여기 앉아. 신발 벗겨줄게.
코코넛 언니 왔어. 아까야. 코코넛 언니 왔어. 코코넛 어디 갔다 엄마 추운데? 코코넛? 코코넛 추웠을 때. 코코넛 기지 나오고 되고. 기지. 엄마 추워. 아기 우유. 아기 우유 먹고 싶. 아기 우유 먹고 싶은데. 좀. 아기 우유 먹고 좋아요. 아기 우유. 아빠. 해요. 아기 우유 먹어야 돼. 얘야, 그래야,
다시 불러줘. 거래야.
그래야, 아도 아도 그거 그래야, 그래야, 아도 아도 저도 그래야, 그래야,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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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도 아도 아도.
슈. 슈. 빵.
엄마, 엄마 다시 보여.
왜? 다시 불러줘?
응.
슈. 빵.
<laughs> 다시 보여봐.
알았어. 슈.
이렇게 내고.
슈. 슈. 그럼 어떡해?
제발 넘어져.
나봐, 엄마 해줄게. 말해줄게. 뭐해? 뭐해? 슈.
<laughs> 여기 버스 차고지잖아.
어디도 잘 안 보이는데? <laughs> 둘이야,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아, 로기, 어디가? 뭐지? 응? 어? 어, 어, 불이 다 꺼졌잖아.
둘이야!
우유도 먹어. 아미나, 우유도 마셔.
어떻게 된 거야?
우유도 마셔.
둘이야, 하늘을 봐봐.
응. 하늘이요? 응.
왜?
뭐,
물 줘? 이거 안 먹어?
뭐, 뭐.
이건 안 먹어? 이거 딸기 우유야, 맛있는.
저기 저건 전갈자리고.
깠잖아, 엄마가. 다른 소세지도 있는데 왜 하필 그 소세지 먹니? 음. 에이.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